네, 모든 치아가 제자리에 있어야 제 기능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노화나 예기치 못한 사고로 치아가 빠진다면 방치하지 말고 빠르게 대체 치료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상실된 치아 잘 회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도움 말씀 주실 치의학 박사 김우현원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많이 임플란트들은 이제 다 아시는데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무엇보다 잇몸뼈 상태가 아주 중요하다고 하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임플란트를 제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건축에 많이 비유해서 환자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데요. 우리가 이제 집을 지을 때 집이 이제 튼튼하게 지으기 위해서는 땅이 얼마나 단단하고 좋은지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임플란트를 잘 하기 위해서는 임플란트의 토대가 되는 잇몸뼈, 이 잇몸뼈가 얼마나 튼튼한지에 따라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잇몸뼈 상태가 좋아야 임플란트 식립도 잘 된다라는 얘기인데 위치에 따라서 뼈 이식 목적이 좀 다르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치아는 이제 어금니와 앞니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금니는 주로 저작 기능, 우리가 이제 씹는 기능을 주로 담당하는 치아가 되겠고, 앞니는 우리가 자르는 기능 외에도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이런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심미적인 기능 역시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금니 임플란트를 하실 때는 이제 임플란트가 잘 씹을 수 있도록 그러한 목적에서 뼈 이식을 하게 되겠고요. 앞니를 임플란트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보이는 부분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뼈 이식을 할 때 잇몸뼈가 꺼져 보이지 않도록 그런 부분에 신경 써서 뼈 이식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사실 요즘 많은 분들이 이제 뼈 이식 재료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하시는데 어떻습니까? 앞니와 어금니 뼈 이식 재료도 좀 다른가요? 같은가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뼈 이식재 종류가 이제 크게 4가지 정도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자기 몸에서 우리가 채취하는 뼈를 자가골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자기 뼈는 아니지만 이제 사람의 뼈를 이용해서 뼈 이식을 하는 경우 이제 동종골을 사용했다고 하고, 소나 말 등의 이런 동물을 이용해서 뼈 이식을 하게 되는 경우 이제 이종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칼슘이나 인을 화학적으로 합성해서 만든 합성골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제 어금니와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뼈를 튼튼하게 해서 잘 씹게 하는 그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제 뼈가 빨리 되고 튼튼하게 만드는 그런 류의 뼈 이식재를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앞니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앞니가 결손이 많이 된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앞니를 만들고 나서 임플란트를 하고 나서 그 뼈가 오랜 기간 동안 잘 유지가 될 수 있는 유지의 목적으로서 뼈 이식을 하기 때문에 어느 부위에 임플란트를 이제 하기 위해서 뼈 이식을 하느냐에 따라 그 종류를 다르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처럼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요. 026938-2060, 026938-2060으로 전화 주셔서 고민을 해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전화 주세요. 네, 앞서서 이 치아 위치에 따라 뼈 이식 재료가 달라지듯이 잇몸뼈 상태에 따라서 수술 방법도 달라질 것 같은데요. 네, 사례를 보면서 좀 수술 방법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자료화면 보시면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우리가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이제 환자분들 치과 가서 임플란트 하신다고 했을 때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그래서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하는 거는 위에 어금니 쪽에 치아가 상실되어서 임플란트를 하게 되었을 때 이제 위에 턱뼈가 부족한 경우에 우리가 이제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위에 턱뼈가 부족하게 되면 그 상악동이라고 해서 뼈가 아닌 공기주머니가 있는데 이 부위에 이제 바로 그냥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 뼈가 부족해서 나중에 예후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족한 뼈를 보강해주기 위해서 이 상악동이라는 막을 들어 올린 다음에 그 부분을 뼈이식재로 채워서 충분한 양의 이제 뼈이식을 만들고 난 다음에 임플란트를 시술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뼈 이식 방법을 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 네, 어떤 식으로 하는지 역시 또 사례 보면서 계속 설명 이어가겠는데요.
네.
네.
자, <clears throat> 두 번째 이제 방법으로는 발치와 보존술이라는 방법이 있는데요.
네.
대부분 환자분들이 이제 치과에 오셔서 치아를 빼게 되는 경우에는 잇몸뼈 주변이 뼈가 많이 소실이 되어가지고 그 부분에 이제 염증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통증 이런 걸로 인해서 불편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뽑게 되는데요.
네.
이 치아를 뽑게 된 자리가 보통은 뼈 손실이 상당히 큽니다.
네.
그 상태로 그냥 방치한 채로 놔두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중에 임플란트를 심어야 될 때 뼈가 많이 부족한 상황이 발생해서 좋은 임플란트를 심기에 적절하지 않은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를 뽑고 난 다음에 이제 감염이나 염증 조직을 충분히 제거하고 그 부위에 미리 이제 뼈 이식재를 넣어서 충분하게 뼈를 만든 다음에 이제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튼튼한 뼈 위에 임플란트를 심게 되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지금 이제 사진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 사진은 어떤 사진인가요?
이제 위에 사진을 보시면 이제 환자분이 엄청 심한 통증으로 병원에 내원하신 케이스입니다.
네.
그래서 그 오른쪽 위에 어금니 쪽 사진을 보면 치아 주변으로 염증이 심하고 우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엑스레이 상에서는 이제 뼈는 하얗게 보이고 뼈가 아닌 부위는 까맣게 보이게 되는데 이 양쪽 두 개의 어금니 주변으로 검게 골소실이 일어나서 이 치아 같은 경우에는 치아를 다 빼내고 그다음에 염증 조직을 다 제거한 다음에 아래와 사진같이 뼈 이식을 하고 한 4개월 정도 기다린 후의 사진입니다.
네. 네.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 오셨을 때는 상악동 안에 염증도 소견도 심하셨고 그랬지만 오른쪽 아래 사진을 보시면 그 뿌옇게 보이는 부분들이 많이 검게 되어 있고 치아를 뽑은 자리는 뼈 이식이 잘 되었기 때문에 하얗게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그날 발치하고 그날 뼈 이식을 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면 네.
보통은 이제 그 당일날 발치를 하고 발치한 순간 바로 염증이랑 이런 부분을 깨끗하게 제거하고요. 그다음에 뼈 이식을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네. 네. 자, 보여드린 사례는 예후가 좋은 사례입니다. 환자분의 나이나 평소 질환에 따라서 치료 경과가 달라질 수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뼈 이식 후에 충분한 뼈가 형성된 뒤에 임플란트를 심는 건데 치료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리나요? 네.
일단은 이제 <clears throat> 뼈 이식을 하고 우리가 이제 기다리는 거는 이제 뼈 이식재가 보통은 가루 형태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임플란트를 심으려면 이 가루가 이제 충분한 시간을 거쳐서 어느 정도 딱딱해져야 이제 임플란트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네.
대략적으로 보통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환자분의 연령이나 그리고 이제 성별 그리고 건강 상태에 따라서 이 사람마다 뼈가 만들어지는 기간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의료진 의사분들이 판단해서 그 시기를 결정하고 뼈 이식 후에 충분히 뼈 임플란트를 할 수 있는 뼈의 강도가 만들어졌다 판단이 되면 임플란트 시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자, 뼈 이식 이렇게 임플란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잇몸뼈가 충분한 좀 젊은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경우에 발치 후에 바로 임플란트를 좀 심을 수 있나요?
아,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임플란트 초창기에는 우리가 이제 임플란트를 심기 위해서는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충분히 이제 시간을 기다렸다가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게 일반적이었는데요.
네.
이제 임플란트 기술이 많이 개발되고 그럼에 따라서 잇몸뼈가 충분한 상황에서는 굳이 기다리지 않고 치아를 뽑은 당일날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역시 예시를 보면서 계속 설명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사진이 이제 흑백으로 나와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치아를 이제 빼게 되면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발치와라고 해서 큰 웅덩이 모양의 그런 결손부가 나타나게 되고요. 그래도 밑에 주변의 뼈가 충분하게 되면 치아를 뽑은 그날 당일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임플란트하고 그 발치와 사이에 빈 공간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빈 공간은 뼈 이식재를 통해서 그 갭을 메꾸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임플란트 잇몸 뼈가 충분한 경우에 한해서 임플란트를 그날 당일날 바로 식립한 경우도 있습니다.
네, 예후가 좋은 사례 소개드렸는데요. 환자마다 개인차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사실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서 임플란트 수술을 많이 좀 진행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의료 기술이 많이 좋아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디지털 임플란트에 대해서 이번엔 좀 자세히 알아볼 텐데, 먼저 요즘에는 이제 절개를 하지 않고, 네, 째지 않고 쉽게 말하면 뭐라고 해야 되나요?
네, 맞습니다.
약간 이제 구멍을 내듯이 하더라고요.
네, 펀치라고 돼 있죠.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무절개에 대해서 설명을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요즘에 많이 좀 진행이 되나요? 네.
이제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환자분의 이제 골 상태를 이제 육안으로 직접 이제 확인을 하고 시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전에는 이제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는 잇몸을 절개를 하고 육안으로 직접 뼈를 확인한 다음에 그 뼈 안에다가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잇몸을 절개를 하게 되면 임플란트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많이 더 불편하죠. 그거를 수술 시간도 길어지고 더 많이 부을 가능성도 많고 환자분들이 이제 고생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네.
이제 CT가 발달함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굳이 잇몸을 열지 않아도 그 환자분의 뼈 상태에 대해서 잘 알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CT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서 굳이 잇몸을 열지 않고 환자분의 뼈 상태를 이제 컴퓨터를 통해서 미리 수술 전에 인식한 다음에 잇몸을 절개하지 않고 바로 그 뼈 상태를 인식한 상태에서 임플란트를 식는 방법이 무절개 임플란트 수술 방법이 되겠습니다.
역시 좀 사진이 준비가 되는데요. 사진 보면서 설명 들어볼까요?
지금 보시는 거는 우리가 잇몸을 절개하지 않고 4개의 임플란트를 환자분에게 식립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CT를 확인하지 않고도 이제 의사의 숙련도에 따라서 이제 의사분의 이제 시술 능력에 따라서 그 무절개 임플란트 시술이 가능은 한데요. 이제 요즘 들어서는 CT가 보편화되었기 때문에 무절개 임플란트 방식도 CT를 통해서 환자분의 뼈 상태를 미리 파악하고 무절개 임플란트 방식으로 많이들 시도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바로 이렇게 저렇게 식립을 하고 난 뒤에 피가 많이 주나요? 네. 붓기나 이런 거요.
절개를 하지 않으면 훨씬 피 출혈의 양이 적기 때문에 환자분께서 훨씬 만족도가 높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사실 이제 정밀 진단을 통해서 결과물을 좀 미리 알 수 있다라는 게 디지털 임플란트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계속해서 좀 치료 사례 보면서 좀 특징을 좀 짚어볼까요? 네.
네, 디지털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리 우리가 원하는 임플란트를 어디에다 심어야 될지 미리 파악을 하고 그 부위의 계획에 맞춰서 임플란트를 식립하기 때문에 이제 최종 보철물의 상태까지도 미리 수술 전에 이제 파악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냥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경우에 대비해서 비교했을 때 이제 보다 더 만족스러운 보철물이 나올 수 있는 게 되겠고요. 그리고 다음날 수술하고 바로 임플란트 보철물의 제작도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네. 요 지금 사진은 윗몸을 위쪽을 한 건가요? 아래쪽을 한 건가요? 좀 잘 직관이 안 가네요. 네.
위에를 임플란트를 치료를 하고요.
네.
당일날 이제 보철물을 만들어준 사례가 되겠습니다.
앞니 쪽인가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 디지털 임플란트는 무절개 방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저렇게 많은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더라도 출혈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잇몸을 열고 임플란트를 식립하게 되면 그 수술 범위가 커짐에 따라서 출혈의 양이 많기 때문에 당일날 이제 보철물을 만들어 드리는데 어려움이 크거든요. 하지만 디지털 임플란트를 이용하게 되면 임플란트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뭐 바로 임플란트 보철물을 환자분에게 장착을 해드리기 때문에 환자분께서 만족도가 매우 높은 술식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잇몸뼈 상태가 어떠셨습니까? 네.
이제 잇몸뼈 상태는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지털 임플란트라고 하더라도 이제 잇몸뼈 이식을 같이 진행하면서 수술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다음 사례 볼까요? 네. 같은 분인지 아니면 다른 사진인지는 좀 잘 모르겠지만요. 네.
네, 이제 이분 같은 케이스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디지털 임플란트 기술을 이용해서 하루에 7개의 임플란트를 식립한 케이스입니다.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술하고 난 직후에 이제 찍은 사진인데 거의 출혈이 없이 그냥 잇몸 상태 그대로 놓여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예전에는 이제 잇몸을 열고 임플란트를 시술을 했을 때는 환자분들이 이제 다음 날 오셔가지고 많이 붓고 이제 아팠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들었었는데요.
이 디지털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이제 임플란트를 시행하고 나서는 아무래도 환자분들께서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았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이제 7개를 심으셨는데 한 시간 한 어느 정도 걸리셨어요?
네. 시간은 대략 한 개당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생각하시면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걸렸던 케이스입니다.
아, 그래요? 아, 생각보다 되게 짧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잇몸을 절개하고 그걸 절개한 부분이 넓으면 또 그거를 일일이 다 꼬매줘야 됩니다.
네.
우리가 이제 봉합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시간 자체가 생각보다 소요가 많이 됩니다.
네.
하지만 무절개 임플란트나 이제 디지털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잇몸 절개하는 시간이 없이 그리고 봉합하는 시간 없이 그냥 바로 원하는 부위에 임플란트 식립만 진행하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기존에 비해서 절반 이상 줄어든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보여드린 사례는 예후가 좋은 사례이고 개인에 따라서 치료 경과가 달라질 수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치과 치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요. 026938-2060, 026938-2060으로 전화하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임플란트 치료하는 도중에 치아가 없는 기간 동안 임시 치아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분들도 좀 궁금해하시거든요. 어떻습니까? 거의 좀 비슷한가요? 아니면 좀 약간 이질감이 느껴지나요?
일단은 이제 크게 우리가 두 가지를 경우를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네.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이제 치아를 뽑고 우리가 임플란트 치아가 없는 기간 동안 예전에 가장 많이 사용했던 방식은 뺐다 꼈다 하는 틀니를 사용하는 게 일반적인 방식입니다.
아, 네.
그래서 사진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요.
네.
이제 왼쪽이 이제 지금 보시면 치아가 있으면 그 치아가 없는 결손 부위를 이제 틀니처럼 이렇게 뺐다 꼈다 장착해서 우리가 앞니가 없는 경우인데 지금 틀니를 장착함으로써 이제 사용을 했었죠.
아, 약간 빨간 쪽이.
네, 그게 이제 임시 치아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이 임시 틀니의 가장 문제점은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이게 고정되어 있지 않고 뺐다 꼈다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환자분들이 사회생활을 함에 있어서 말을 할 때 움직인다든지 이제 음식을 먹을 때도 이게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제 많이 불편해 하시고요.
네. 네. 아. 네. 네.
지금과 같이 하나인 경우에는 그나마 좀 덜한데 치아 개수가 여러 개 없는 환자분들은 임시 틀니 자체 끼는 거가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상당히 많이 겪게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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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니기 때문에 더 신경 쓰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오른쪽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죠?
이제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지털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임플란트를 바로 심고요.
네.
그날 당일 그 임플란트 위에 임시 치아를 바로 만들어드린 경우입니다.
이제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그냥 치아 형태 그대로 임플란트 위에 바로 고정된 상태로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치아가 그냥 있는 것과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거의 뭐 어떤 치아가 임시치아인지 전혀 좀 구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예후가 좋은 사례 만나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임플란트는 네, 튼튼한 잇몸뼈가 밑받침돼야 하는데 또 어떤 게 또 좀 중요하나요? 네.
이제 우리가 뼈 이식이랑 통해서 튼튼한 잇몸뼈를 만들면 이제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생각할 수 있는 게, 그러면 임플란트가 이 내 뼈와 얼마나 이제 튼튼하게 잘 붙을 수 있느냐, 그리고 얼마나 빨리 붙을 수 있느냐, 이러한 부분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친수성이라고 많이들 요즘엔 높이는데, 네, 이게 어떠한 원리인가요?
이제 임플란트 회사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플란트가 뼈와 보다 빠른 시간에 잘 붙게, 그리고 붙더라도 더 많은 양이 뼈와 붙을 수 있게끔 표면 개발에 이제 연구를 꾸준히 해왔고요. 그래서 친수성 임플란트라고 하는 것도 새로 만들어진 건데, 이거는 임플란트 표면을 개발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임플란트 표면이 기존의 임플란트와 대비해서 표면 자체의 젖음성이 좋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식립하게 될 당시에 뼈와의 결합력이 일반 임플란트 대비 빨리 결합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 지금 설명하신 골 유착률을 높여서 상실된 치아를 잘 회복하는 사례를 한번 보면서 설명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떠한 경우인가요? 네.
자, 지금 이제 위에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은 환자분의 케이스는 이제 멀리서 한 2시간 정도 되는 거리에서 이제 임플란트 수술을 받으러 오시는 환자분이셨는데, 이제 뼈 상태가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뼈가 좀 많이 약하신 분이셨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기존의 임플란트보다는 이제 환자분께서 원하셨던 거는 치아가 이제 없으셔서 식사하시기가 많이 불편하다고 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치료를 마무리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결정한 거는 일단은 임플란트하고 본하고 결합력이 친수성이 좋은 임플란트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디지털 임플란트 기술을 이용해서 그날 당일날 임시 치아까지 만들어드리는 방식으로 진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위에는 치아가 전혀 없는 틀니를 쓰시는 상태였고요.
네.
아래는 이제 앞니 쪽만 치아가 있고 어금니 쪽은 치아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당일날 오셔서 이제 미리 그 전에 이제 CT를 통해서 환자분의 이제 뼈 상태나 여러 가지 해부학적인 구조는 확인한 상태에서 이제 수술을 들어갔고요.
네.
수술 당일날 보시는 것처럼 앞니랑 모든 치아들을 이제 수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몇 개 심으신 경우예요?
위에 같은 경우에는 7개를 심었고요. 아래 같은 경우에는 어금니 2개씩 2개씩 해서 4개를 심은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 사진 볼까요? 네, 어떤 경우인가요?
이제 지금과 같은 케이스는 <clears throat> 이제 임플란트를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제 위에 치아를 당일날 이제 와서 수술을 하셨고 그 다음에 바로 임시 보철물을 만들어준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예후가 좋은 사례 한번 만나봤습니다. 앞서서 지금 이제 뼈 이식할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럼 그 종류를 네 가지라고 하셨는데 그중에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의사분이 좀 권해주시는 건가요?
일단은 이제 뼈이식재 종류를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선택은 할 수 없고요. 그 뼈이식재 종류는 이제 환자분의 뼈 상태 그리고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뼈이식을 어디에다 할 건지 그 목적에 따라서 의사 선생님이 판단해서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네. 사실 또 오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임플란트 종류에 대해서 좀 묻잖아요.
네네.
국산 거를 써야 되느냐, 아니면 외국 거를 써야 되느냐.
네. 네.
네.
이제 예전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임플란트가 처음 개발될 당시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외국에서 임플란트가 먼저 개발된 제품이다 보니까 이제 의심이 좀 많았습니다. 처음 출시되는 거다 보니까.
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외국 임플란트를 주로 많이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요. 이제 최근에는 우리나라 업체들도 이제 그 기술이 많이 개발되었고 많이 보편화됐기 때문에 대부분의 치과에서 이제 우리나라 임플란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크게 걱정 안 하시고 믿고 시술 받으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임플란트 치료 시 주의해야 할 좀 부작용이 있다면 어떤 게 또 있을까요?
일단은 임플란트도 수술이기 때문에 이제 가장 이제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감염, 그다음에 통증, 부종 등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위에 이제 상악 어금니 쪽 수술을 할 경우에 아까 얘기했던 상악동이라고 하는 구조물이 있는데 이 부위가 뼈가 없으신 분들은 뼈 이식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위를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면 이제 상악동 쪽으로 염증이 생기거나 그러실 수 있으십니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사실 어떤 분들은 임플란트 하고 나서 이제 관리를 좀 잘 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거의 보통 우리 나의 치아처럼 똑같이 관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임플란트를 여러 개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이제 치아를 많이 상실하셨던 분들이고 아무래도 이제 관리가 그 이전에 좀 소홀했던 부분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임플란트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임플란트를 하고 난 이후에 그 구강 관리를 얼마나 내가 열심히 하느냐, 이러한 것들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집에서 양치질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요즘에 이제 양치질을 하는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치실부터 치간 칫솔, 그리고 새로 나온 전동 칫솔, 워터픽이라고 해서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이렇게 물로 잇몸을 깨끗하게 닦아주는 제품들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제품들을 사용해서 관리를 열심히 해주는 게 중요한데 제일 <clears throat> 조금이라도 뭔가 불편한 게 있으시면 일단은 담당 선생님하고 먼저 병원에 찾아가서 상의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김우현 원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1분.